매일 말씀 묵상 일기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에서 10절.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에 대하여 우리가 전에 들은 바 너희들의 믿음이 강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소식이 전해지니 감사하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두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믿음을 가지게 되어졌는가? 우리는 누구야? 사도 바울을 비롯한 복음을 먼저 받은 자, 믿음의 선진, 믿음의 내용을 전하는 사람들, 곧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통하여 믿음을, 복음을 갖게 되어졌다. 그리고 믿음의 역사가 무엇인가? 우상을 버리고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역사다. 내가 믿음을 가졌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내 안에 믿음이 들어왔다. 그 결과가, 그 열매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네, 죄에서 돌아서, 죄에서 돌이켜, 죄된 인생, 그 길을 그냥 보통 사람들처럼 그 죽음의 길로, 멸망의 길로 알면서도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만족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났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자의 소망이 무엇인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달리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 재림의 예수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결국에는 그 믿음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온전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어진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가진 믿음이 사도 바울이 가졌던 믿음, 또 데살로니가 전서 교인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가졌던 그러한 믿음과 동일한가? 나는 어떻게 믿음을 가지게 되어졌는가? 분명히 전한 자, 복음을 알려준 자, 복음을 전해 듣고 변화되어진 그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믿음을 갖게 되어졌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는 나를 향하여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사랑하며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졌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어둠에서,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끌어 주신다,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그 도우시는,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다. 주님, 정말 믿음의 내용과 또 믿음의 역사, 믿음의 소망, 믿음으로 말미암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의인이 되어진 것도 믿음이고, 내가 또 의인으로서 살아갈 때 필요한 것도 믿음이오니 날마다 날마다 보이지는 않지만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더더욱 더 사랑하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